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여러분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기독교 신앙의 그 중요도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기독교 신앙의 중요도, 그 본질은 무엇을 행하는 doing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배에 참석하고 봉사활동을 하고 교회 직분자가 되고 하는 등등 이런, 이런 내용들이 기독교 신앙의 중요도라고 생각한다면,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큰 오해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그 중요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가지는 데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조사하려고 하시는 것이 있을 텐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조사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조사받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는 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참된 회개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개인적이며 인격적인 만남을 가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함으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나면 교회에 대하여 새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예배에 대하여 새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주를 향한 헌신에 대하여 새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이웃들에 대하여 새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국가에 대하여 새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회에 대해 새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세계 선교에 대해 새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고 종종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을 할 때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원하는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사람들에게 전함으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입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 속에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그들에게 전하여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이 일에 여러분의 삶을 드릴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과 함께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할 것입니다. 인생의 극한 순간이 찾아오면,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면 우리는 진짜를 붙들고 싶어 합니다. 진짜를 찾고 싶어 합니다. 그 진짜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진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바로 그 신앙 고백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대상, 주 예수 그리스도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붙들어야 할 대상, 우리가 추구해야 할 대상, 우리가 쫓아가야 할 대상, 그 대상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놓치면 우리 인생 전체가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이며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그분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만나면 영혼의 방황이 끝납니다. 예수님을 개인적이며 인격적으로 만나면 더 이상 인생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개인적이며 인격적으로 만나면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개인적이며 인격적으로 만나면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개인적이며 인격적으로 만나면 하나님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성결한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죄를 멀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할 시간이 바로 지금이고요. 예수님을 사랑해야 할 시간이 바로 지금이고요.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해야 할 시간이 바로 지금이고요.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 모든 것은 다 사라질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다 잊혀져 갈 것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 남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했던 그 삶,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았던 그 삶은 영원 영원토록 남게 될 것입니다.